그래서 생기는 장점, 수선이 쉽고 싸다. 수트는 요 V존을 어떤 옷을 입었냐에 따라 느낌이 가장 많이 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금융권 전문직에는 맞지 않아요. 그쪽은 아직 많이 보수적이라서. 남자가 가장 먼저 사야 하는 옷, 무조건 필요한 옷, 뭐? 수트 셋업. 수트 셋업 처음 사는 분들, 아니 나 그런 거 필요 없는데 하는 분들도 딱 삼 분만 줘봐요. 못 쓰게 해드릴게요. 수트 셋업은 사진으로 볼 때랑 실제로 입어봤을 때 너무 다른 옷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사기 힘들어. 왜? 봐야 할 요소가 너무 많거든. 어깨, 가슴, 허리 라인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패턴이 앞으로 돌아가는지 뒤로 돌아가는지, 오픈해서 입는 옷인지 너무 봐야 할 요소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걸 룩북으로 알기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들고 왔습니다. 마마가리 셋업! 왜 뇌 빼고 이 옷 사도 되는지, 그리고 활용법까지 싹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 하나면 면접, 소개팅, 일상룩, 뭐 경조사 싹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정장 셋업이 필요한데 없다? 그럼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갑니다. 백칠십칠에 칠십칠 킬로그램 기준 상의는 오십 사이즈 입었습니다. 울 오십짜리 울마크 컴퍼니 인증을 받은 탄탄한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패턴이 입체적이고 뭐 고증이 어떻고 알겠어. 그래서 중요한 게 그래서 멋이냐. 딱 봤을 때 첫눈에 멋있다. 실루엣은 오픈돼서 뒤로 넘어가는 실루엣이 아닌 뒤에서 감싸주는 듯한 앞으로 쏠리는 실루엣입니다. 이거 약간 호돌이 감성? 전체적으로 몸에 촤르 감기는 그 맛은 세미 오버핏의 편안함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외형에서 보이는 시크한 맛은 클래식 핏의 세련된 핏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뭐? 지 좋은 것만 다 가져왔잖아. 디테일을 보면 가장 기본적인 notched 라펠과 two button 디테일을 차용했습니다. 실용적이고 어디에나 붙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라 부분은 자주 접혀서 데미지가 많이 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흐물텅해지고 주름이 많이 가면 아, 그 옷 입기 뭔가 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원단을 두껍게 덧대서 나중에도 데미지가 가서 이상해져 보일 그런 염려가 없도록 탄탄하게 마감했습니다. 어깨는 딱 정석적인 내추럴 숄더로 떨어집니다. 어깨 패드가 떠 보이는 느낌 없이 어깨 패드를 잘 재단해서 넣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어깨 패드가 입체적으로 몸을 잘 감싸준다. 그래서 넓은 실루엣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뒤에 트임은 더블 벤트 디테일을 차용했습니다. No vent, single vent, double vent 중에 더블 벤트가 가장 젠틀하고 가장 우아해 보이는 멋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저처럼 약간 덩치가 있는 사람은 더블 벤트를 입었을 때 약간은 슬림해 보이고 시크해 보이는 그런 매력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안감 당연히 부들부들하고 마감 잘 챙겼지. 이런 부분은 빼놓을 수 없어. 오십 사이즈 기준 총장이 칠십오 센티미터로 제 엉덩이를 충분히 덮는 그런 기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누가 입어도 훌륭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다. 딱 하나 아쉬울 수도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리얼 버튼이 아니라 페이크 버튼이라는 점입니다. 리얼 버튼은 여기를 풀어서 소매를 까뒤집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근데 이런 디테일을 이용해서 소매를 까뒤집을 일이 없어요. 정장은 그렇게 입는 게 아니거든.
블레이저나 그렇게 입지. 리얼 버튼의 의미는 단순 그냥 보급형 자켓이 아니라 고급형 자켓이다 라는 상징성을 주는 역할만 해요. 약간은 허울이다. 마마가리 자켓은 이 부분을 연기만 했습니다. 여기 트임 포인트는 줬죠? 이런 허울에 신경 쓸 바에야 그냥 원단 조금 더 좋은 거 쓰고 핏을 더 잘 잡아서 딱 봤을 때 멋을 더 있게 만들어 주겠다, 그런 의도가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기는 장점, 수선이 쉽고 싸다. 리얼 버튼의 경우 어깨를 뜯어서 올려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패턴을 새로 떠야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패턴을 새로 뜨는 건 어려워요. 아무 데서나 받아주지도 않아. 그래서 어떻게? 수선 난이도가 올라가고 그러면 수선 비용도 올라간다. 얼마? 십만 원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십만 원 써서 수선했어. 그럼 되느냐? 아니요. 암홀 부분을 위로 올려서 붙였기 때문에 팔통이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암홀이 좁아지죠? 그러면 어깨가 찡겨요. 내가 이 자켓을 이십만 원 주고 사서 수선을 십만 원 주고 맡겼는데 어깨가 찡겨서 입을 수가 없는 옷이 돼버렸네? 이거 대참사 아니냐. 근데 소매를 수선해도 된다? 그럼 수선비 얼마? 삼만 원. 바로 수선비 칠십 퍼센트 할인 떨어지는 거야. 나한테 맞는 소매 길이를 확실히 모를 경우, 혹은 옷은 마음에 드는데 소매 길이만 안 맞을 경우, 그 경우에는 오히려 페이크 버튼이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어깨, 가슴만 보고 그냥 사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수선 그냥 싸게 맡기면 되는 거지. 나한테 딱 맞는 옷은 잘 없어요. 내가 마네킹이 아니거든. 종합적으로 평가하자면 마마가리답게 기본에 충실하고 원단이 탄탄한 웰메이드 자켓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 오십에 자켓과 동일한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 뭐다? 좋은 원단. Tapered fit으로 떨어지고 기장은 구십구에서 백, 발목까지 딱 떨어지는 깔끔한 기장감을 보여줍니다. 이런 tapered fit 바지는 볼드한 쉐입에 어글리 슈즈나 부츠에는 어울리지 않아요. 대신 슬림한 쉐입에 로퍼, 스니커즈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테일을 보면 two tuck이 잡혀 있습니다. No tuck이면 모던한 느낌이 들고 one tuck이면 어 적당한 느낌, two tuck이면 약간 멋부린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허벅지가 더욱 넉넉해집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두꺼운 분들도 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다. 그저 허벅지만 크게 만들면은 뭔가 바지가 붕덩한 느낌이 들어요. 우린 깔끔한 맛을 위해서 입은 거잖아. 근데 two tuck 디테일을 잡으면 허벅지는 널널해지되 슬림하고 단정한 느낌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실리콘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옷을 이렇게 넣어 입었을 때 옷이 안 빠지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내 옷핏 그대로 살릴 수 있다. 종합해보면 허벅지가 여유로운 편안함을 그대로 가져가되 단정한 느낌까지 살릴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dark navy, gray가 있지만 블랙부터 삽시다. 물론 많은 유튜버들이 네이비나 그레이를 추천을 많이 합니다. 막상 입어보면 활용도 면에서 블랙이 더 뛰어난 것 같아요. 이제 이 셋업을 세상 만사에 다 써봅시다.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이, 수트는 이 V존을 어떤 옷을 입었냐에 따라 느낌이 가장 많이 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느낌 그대로 잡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가시죠!
첫 번째로 면접 상황입니다. 드레스 셔츠에 마마가리 셋업, 넥타이, 안경까지. 하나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런 semi-over 스타일의 정장은 금융권 전문직에는 맞지 않아요. 그쪽은 아직 많이 보수적이라서 이탈리아 스타일에 딱 붙는 그런 정장이 유리하다. 안경은 이런 하금테 스타일을 써주면 뭔가 자신감 있고 일 잘해 보일 것 같습니다. 넥타이는 반드시 착용해줘야 되는데 이런 민무늬 스타일의 넥타이를 착용해줘야 돼요. 또 넥타이 맨다고 이런 너무 화려한 무늬의 넥타이는 매지 마요. 면접관들 기강 잡을 거야 뭐야. 면접관들도 이런 화려한 넥타이 보면 쟤 뭐지? 생각 들 거예요. 그냥 적당한 민무늬나 조금의 무늬만 들어가 있는 넥타이 맵시다. 이 두 주먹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열정과 패기가 있다 이 말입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룩입니다. 비즈니스 캐주얼을 강조하는 회사의 경우 너무 격식을 차리면 역꼰대 마인드가 발동합니다. 어, 이 자식 봐라. 내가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했는데 나의 관대함과 회사의 문화를 존중 안 하는 거야 뭐야. 그럴 때 딱 이 룩이 상사의 니즈에 알맞게 적당한 깔끔함과 적당한 캐주얼함을 줍니다. 근데 또 무난하게 검정 팬츠 입으면 재미없잖아. 그럴 때 이런 짙은 베이지 팬츠를 딱 얹어줍니다. 그 결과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비즈니스 캐주얼 룩이 완성됩니다. 소개팅 룩입니다. 핵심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격식입니다. 평일 저녁에 만날 경우 셋업에 셔츠에 넥타이 딱 매고 가도 됩니다. 왜? 나 일하다 왔거든. 다만 주말에 볼 경우 셋업의 넥타이는 너무 선짜리 같아서 부담스러워요. 결혼까지 생각했어? 이럴 때는 자켓만 활용해줍니다. 화사한 봄 무드를 내기 위해 채도가 높은 파란 헨리넥 니트와 백바지를 매치해줬습니다. 근데 또 너무 밝아 보이잖아. 그래서 검정 자켓으로 살짝 눌러줬어요. 소개팅 룩은 너무 우중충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너무 밝으면 부담스러워. 양쪽 장점만 싹 섞은 요 룩이 최선입니다. 저 정도 남자면 만날만 하잖아. 일상 룩입니다. 남자 느낌 낭낭하게 낼 수 있는 all black 룩입니다. 이너는 섹시한 맛을 낼 수 있게 크루넥 대신에 깊게 파인 유넥을 매치해줬습니다. 남친 룩보다는 내 잘난 맛에 있는 이런 룩은 내 무드와 맞지 않으면 삐끼 같아 보일 수 있어요. 입을 수 있다 하는 분들만 입으세요. 그래서 부담을 덜 룩 들고 왔습니다. 너, 나, 우리한테 누구나 다 있는 흰 티에 청바지, 거기에 엣지를 딱 더하기 위해 검정 자켓을 입어줍니다. 이거는 안 어울릴 수가 없고 이상해 보일 수가 없어요. 오늘 이렇게 마마가리 셋업 파헤치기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일상복에는 더 찰떡인 옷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난 옷 여러 벌 살 돈 없다! 그러면은 이게 베스트다. 일주일에 세 번 입어서 삼 년 입으면 한 번 입을 때마다 백 원꼴밖에 안 돼요. 우와 씨 미쳤다. 그만큼 활용도가 높고 전투복으로 막 굴리기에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저도 좀 막 굴려주세요. 댓글로 무슨 말이든 다 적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글 달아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패션 흥신소였습니다. 안녕!